네, 안녕하십니까, 게임부산입니다. 오늘은 엑스박스 게임패스 어, 디제이맥스 리스펙트 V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악게임 비트매니아부터 시작했던 유저인데요. 육 버튼. 어, 디제이맥스도 초창기부터 시작해서 좀 오래 했습니다만, 음, 디제이맥스의 유명한 곡 에스티 박진배 씨의 곡 오블리비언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름 게이머들한테는 유명한 곡이죠. 네, 게임패드로 하고 있습니다. 엑스박스 게임패드로. 옛날에는 키보드랑 피에스피로 많이 했었는데요. 엑스박스 게임패드로 하는 것도 그다지 나쁘진 않습니다. 야, 맥스 콤보. 오랜만에 했는데 뭐 하드 정도는 충분히 클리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엑스박스 게임 패스로 나와 있으니까요. 어, 예전에 포터블 쪽에 있는 곡들은 대부분 수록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엑스박스 게임패스 가지고 계신 분한테는 추천드립니다. 다른 곡 한번 더 해볼까요? 유명한 곡들. 여기 보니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 초창기 곡들도 많이 있고, 이런 Long Vacation, 어, 여기 보니까 길티기어 콜라보 음악도 있고요. 예. 예, 한국, 어, 보컬 게임 설렘, 설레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좋아하는 곡인데요. 초창기에 인기가 있었던 곡이죠. 디제이맥스 초창기라 하면 한 이천사 년, 오 년 정도 되는 시기에 피씨 온라인으로 서비스했던 곡, 그리고 포터블에서 서비스했던 곡들 정도입니다. 피에스피 포터블, 한때 피에스피에서 전용기라고 불렸죠. 디제이맥스 전용기라고 불렸던, 어렵습니다. 제가 네, 이렇게 패드로 즐기는데도 별 문제가 없습니다. 또 맥스 콤보 했네요. 네, 초창기 곡이었던 설레임 한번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보스곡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디제이맥스 포터블 시절에 보스곡이라 하면 제일 유명한 화이트 블루가 있겠네요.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곡인데 예, 요거는 노멀로 해보겠습니다. 어려우니까, 아니, 하드로 해볼까요? 하드 어려울 것 같습니다. 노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보스곡 한번 해보면서, 예, 요번 시간은 과거 추억의 곡들 엑스박스 게임 패스로 즐겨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곡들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래 좋습니다. 화이트 블루 보스곡. 오, 만 콤보 넘었습니다. 예, 엑스박스 게임패드로 즐기는데도 무리가 없습니다. 예, GamePass 확실히 좋긴 좋네요. 요게 칠월 달에 서비스 된 것 같더라고요. 게임 패스로. 저는 조금 정보를 늦게 접해가지고 좀 뒤늦게 했는데, 어, 가성비가 좋습니다. 어제 한 세 시간 정도 한 것 같고요. 다운받고 그리고 하루에 몇 판씩 기본적으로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역시 익숙한 게 재밌죠. 자, 이제 폭사 구간. 어, 콤보 끊겼네요. 클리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초창기 곡들 위주로 세 곡 플레이 해봤는데요. 엑스박스 게임 패스용 예, 디제이맥스 리스펙트 V 예, 한번 해봤고요. 예, 다음 시간에는 어, 콜라보레이션 곡 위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Always 요구르팅 오프닝이죠. 신지 노래 같은 것도 있고요.
또 보니까 이거 징크스, 어, 이 노래도 유명하죠. 예, 요런 노래도 있고, 또 보자. 네, 아무튼 여러 가지 곡들이 있으니까 네, 다음 시간에는 이런 곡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게임부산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냥 머리.